2025년 7월 7일 넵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때는 카카오의 어떤 야심작, 예전에 이 메타버스 세계를 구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를 했던, 그죠? 그러면서 이제 넵튠을 주목했던 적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크래프톤이 이 배팅을 하면서 넵튠이 최근에 좋은 또 주가 흐름을 보여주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최근에 급등 이후에 한 2거래일 정도 이렇게 시세된 부분을 다 빼다 보니까 어라, 이게 이제 시세를 끝낸 건지 아니면 계속해서 갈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그 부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래프톤의 비장의 카드가 된 넵튠이에요. 넵튠을 통해서 시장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죠. 이 게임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텐센트, 최근에도 많이 돌았죠. 계속해서 텐센트가 이대주주로 있는 회사들이 워낙 많이 있고, 국내 게임 산업, 이제 좀 게임주들의 어떤 지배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흐름 속에서 이 넵튠을 통해서 크래프톤 역시 텐센트와의 좀 중국과의 거리감을 두려고 하는 모습. 왜냐면 이거는 이제 글로벌적으로 여전히 중국에서의 어떤 이런 가상자산과 연계되는 부분은 불법적인 부분이 많죠. 우리나라도 이런 측면에서 좀 법 제도 개선을 통해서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을 굉장히 핫하게 띄우고 있고요. 여기에 선두주자가 이제 넥서스, 예전에 이제 위메이드에서 넥서스로 이제 옮겨간 우리 장현국 대표죠. 벌써 예전 딱 21년도에 하던 것들을 벌써 가상자산을 계속 해외 거래소에 다 상장을 시키면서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넵튠 역시 뭐 우리 넵튠 자회사 트리플라 고양이 오피스 누적 매출 500억 돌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게임이 잘 돼야 되고요. 예전에는 P2E라는 개념을 어떻게 했냐면 지금은 어차피 수수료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P2E에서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정말 거대한 테마를 만들어 가면서 정부도 굉장히 밀고 있어요. 지금 정권도 엄청 밀고 있는 이 테마 안에서 이제 게임주들, 특히나 크래프톤 역시 이쪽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호재가 있다라는 거. 제가 먼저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그 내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우리가 게임적으로 게임주들을 지금은 게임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가상자산과 연계해서, 그런데 크래프톤이 준비하고 있는 대형 호재, 이 뉴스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걱정하실 게 없다. 이런 조정들은 넵튠을 내가 모아갈 수 있는, 정말 이 가을까지 우리가 대시세 만들어가는 테마에서 이건 반드시 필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받으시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010-2689-7935번 문자로 넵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정보 먼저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게임주는 게임주지 왜 우리가 이렇게 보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21년도의 기억을 좀 떠올려 보시면서 정말 왜 대시세를 가는지, 내가 팔면 왜 더 갈 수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기회입니다. 내가 팔면 날아가는 회사가 넵튠이 될 거예요. 크래프톤도 지금 중국과의 거리두기를 통해서 사실 지금 가상자산에 굉장히 옹호하고 있고 어디죠? 미국이에요. 트럼프예요. 정말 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계속해서 키우려고 하고 있고 미국 하원의 또 법안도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8월에. 그와 관련해서 지금은 뭐 결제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회사들을 보고 있지만 결국엔 또 게임주들이 지금 대시세를 만들기 위해서 각종 투기 자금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예전에 이런 뭐 가상자산 법안유예 그 뭐죠? 과세유예 뭐 이런 걸로도 가끔 크래프톤을 봤는데 크래프톤 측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대형 프로젝트가 있다. 그러면 넵튠은 아직 크래프톤은 그럼 이거는 언제 나와? 이런 얘기들을 하실 수 있는데 넵튠은 여기에서 이제 또 선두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크래프톤 쪽에서 나오는 대형 호재를 미리 알고 계신다면 흔들리실 이유가 없죠. 항상 주식이라는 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정보를 알고 있는 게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야지 이런 하락이 기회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투매 나와서 그냥 손절을 한다라든가 그냥 냅둬야지, 그게 아니에요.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항상 주식은 정보와 타이밍이잖아요. 어떻게 게임주들이 스테이블 코인과 계속 연계되는지, 이 대시세를 왜 만들어가는지, 투기 자금들이 왜 게임주들을 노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미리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넵튠이 더 간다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 10,000원대의 가격, 우리가 오히려 10,000원이 아니라 예전에 핫했던 20,000원 위 그런 가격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 지금 넵튠이에요. 그래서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읽어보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받으시는 방법 010-2689-7935번 문자로 넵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빠르게 정보 먼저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정보를 토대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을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3분기 앞으로 이제 실적 시즌도 앞두고 있는데 변동성은 있을 거예요. 그런 변동성에 내가 모아놓으면 가을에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그 과실을 수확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그래도 좀 안전하게 재무 좋고 빠르게 350% 정도의 시세를 빨리 주었던 에르코스 핵심은 품절주죠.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 영상 후반에 또 선물로 남겨놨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 우리 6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작년 10월 말 11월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테크놀로지죠. 펨트론, TFE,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 10월 11월에 우리에게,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바닥에서 500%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3월과 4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1차와 2차. 근데 핵심은 뭐예요? 여기 다 보이시죠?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 나도 계좌에 300% 400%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보이시죠? 자, 유통 100만 주 품절주였어요. 에르코스는. 자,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 자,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500%, 에르코스 550%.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 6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6글자 이 종목입니다. 첫 번째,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18%예요. 약 250만 주. 자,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18%였어요. 에르코스 15% 미만이었어요. 감이 오시죠? 10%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저기서 더 사면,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10에서 20% 사이가 가장 좋아요. 이대주주 300만 주 물량 락업 걸려 있어요. 안 파네요. 너무 좋죠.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 락업이 지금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라는 거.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2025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34%. 여러분, 영업이익률이 30% 이상 나온다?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 현재 유보율 기준 2500%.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 아이고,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코난도 무증했죠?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장의 재료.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
작년에 K뷰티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K식품 보셨을 거예요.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다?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 그럼 뭐죠? 위로는 열려있다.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죠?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 희소성의 가치. 그럼 뭐예요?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 정말로요. 자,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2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 모아두셔라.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 자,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6월의 초대박 품절주, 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실 분들 010-2689-7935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 전진건설로봇 아쉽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300% 400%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010-2689-7935번 중요한 번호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300% 500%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